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세계적으로 증시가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죠. 뭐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속되는 이 전쟁 장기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 이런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우리 6월에는 한국 증시가 성적이 세계 꼴찌였다. 이렇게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의 하락률이 각각 1, 2위로 유독 한국 증시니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6%가량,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2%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렇듯 이 6월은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시기 참 힘드신 장이셨을 거예요. 자, 이 정도 하락이면 한 번은 반등하겠지라는 생각이 이제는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자, 이런 생각으로 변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 증시가 6월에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이죠. 최근 주식시장에서 이 상승폭이 가장 크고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슈가 이 무상증자입니다. 무상증자 이슈로 5연상, 6연상 이런 현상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5월 달에는 이 노터스 1대 8이라는 어마어마한 비율의 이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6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자, 그리고 6월에는 어떤 게 있었죠? 이 공구우먼 1대 5 비율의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무상증자 이슈가 최근 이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상승세를 이끌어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무상증자라고 무턱대고 진입을 할 수는 없겠죠. 자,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 무상증자 테마가 과열주의보다 지금. 자, 이 말이 뭐냐? 이렇게 지금 무상증자가 나왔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 종목들 다 이렇게 연속적인 상한가를 간 게 아니죠. 사실 이 무상증자라는 게 신주 비율만큼 그냥 주가 자체가 낮아지는 거지 기업의 가치에는 변화가 없는 부분인데, 중요한 게 여기도 나와 있죠. 이 권리락 효과, 이 권리락 날에는 주가가 주식 비율만큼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권리락 착시 효과라고 하죠. 싸 보이는 효과로 수급이 몰리면서 이렇게 급등을 가져옵니다. 최근 이러한 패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당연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찾으셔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제가 이렇게 5월에는 이 노터스 그리고 6월에는 공구우먼을 추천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권리락 이후에 상승이 유력하다. 권리락 이후 주가 반등이 유력하다. 최근에 패턴 자체가 이 무상증자 공시를 하고 이 권리락 날부터 엄청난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정확히 이렇게 노터스 공구우먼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노터스로 400%에 가까운 수익들, 그리고 공구우먼으로 약 300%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추천도 드리고, 제가 3월, 4월, 5월, 6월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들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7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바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또 하나의 이 무상증자 나올 종목 하나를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려면 이 기업에서 유보율이라는 게 중요한데, 무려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 가까이 되고 무상증자 진행 시 적어도 1대5에서 1대6 비율로 진행을 할 거다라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께 7월 선물로 챙겨 드릴 거고, 7월 이 추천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하셨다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 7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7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7월에 무상증자 이슈로 최소 150에서 200% 수익 충분한 종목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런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직 늦으신 게 아니에요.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 7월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정보, 종목 추천은 일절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 우리 여러분들 이 7월에는 급등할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모두 다 챙겨가셨으리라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비덴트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슈가 나왔죠. 글로벌 가상화폐 거래소인 FTX에서 빗썸을 매각 협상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에 따라서 이 빗썸 관련주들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기사 내용 조금 더 볼게요.
미국의 이 30세의 억만장자죠. 샘 뱅크먼 프리드가 이끌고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 FTX가 한국의 코인 거래소 빗썸 인수를 추진 중이다 라고 이게 외신 속보로 나왔었죠. FTX에서 빗썸을 사들이기 위해서 진전된 협상을 진행 중인 상황이고, 양사는 이미 몇 달 동안 인수 문제 논의를 해오고 있다. 이 FTX라는 곳이 작은 곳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3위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이 글로벌적인 가상화폐 거래소인데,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 이 빗썸을 인수를 하겠다라고 나오고 있는 내용이죠. 이렇게 FTX가 최근에 이 빗썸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대출업체죠. 이 블록파이의 구제금융을 지원을 하면서 이 회사를 사들일 수 있는, 한마디로 이 인수 추진을 하고 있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최근에 이 FTX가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주식거래 업무를 시작을 했다. 온라인 증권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 지분을 7.6%를 취득을 해서 로빈후드까지 인수를 저울질하고 있다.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도 발을 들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FTX 이런 억만장자가 블록파이 그리고 로빈후드 또한 이번에 빗썸까지 인수를 추진하는 이유 단 하나밖에 없어요. 얘들이 보는 건 수익이에요. 인수 후에 얼마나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냐. 자, 이걸 따지겠죠. 자, 이 가상화폐 시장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좋지 않았죠. 대표라고 불릴 수 있는 이 비트코인이 8천만 원 하던 게 정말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지금 얼마죠? 3천만 원도 안 합니다. 이처럼 엄청난 이런 하락세를 겪고 있고, 최근 이 루나 사태다, 이런 것들이 곁들여지면서 실질적인 것이 없다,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적인 이 가상화폐 거래소 FTX에서 인수 추진을 한다. 자, 지금이 굉장히 저점의 자리를 잡고 있다 라고 판단을 한 거고, 이에 따라서 인수 이후에는 더욱더 큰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선 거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글로벌 대형 회사에서 인수 추진을 하는 거니까 앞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냐? 당연히 이건 아니겠죠. 왜냐? 우리가 하는 건 가상화폐가 아니에요. 주식이죠. 물론 이 가상화폐 시세들이 다시 한번 조금 더 반등에 성공해 준다면 물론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주식이라는 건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이 기대감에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주가 자체가 굉장히 바닥을 잡고 있어요. 이 가상화폐 굉장히 이렇게 잘 나갔을 때 작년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4분의 1 토막까지 떨어진 수준이죠. 이 말은 근 1년간 이 세력들은 당연히 엄청난 매집을 했다. 하지만 얘들이 결코 개인들 돈을 쉽게 벌어주지 않는다. 어떤 식으로 올라갈 거냐? 당연히 이렇게 파동을 주면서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거예요. 우리는 이런 구간 안에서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되는 거고, 더군다나 최근 주식시장 자체가 어떻죠? 이 주도 테마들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는 시장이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가 엄청나게 빠른 장이죠. 이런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그에 맞는 전략을 구성하셔야 돼요. 예전처럼 중장기적으로 보겠다, 뭐 삼성전자 같은 거 사놓고 몇 년 뒤에 팔게, 자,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런 대형주들 어떻게 되었죠? 모조리 폭락 갔어요. 지금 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이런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이런 급등 타점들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전략들 어떤 식으로 세워야 되는 건데 궁금하실 텐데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 전략만 선정해 놓으시면 돼요. 주가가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경우에 매매 전략, 그리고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지금 이슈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됐으니 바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첫 번째 시나리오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 간다면 상승의 초입 단계였던 이 쌍바닥 부분까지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두 번째 시나리오가 있겠죠. 물론 이렇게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가게 된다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 가게 된다면 당연히 이 기간은 길어질 수 있겠지만 이에 따라서 무엇을 들어가야 되죠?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전략이 있으셔야 어떤 종목이든 어떤 타이밍이든 앞으로 안정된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 시장이 무턱대고 이 비중을 몰빵하실 시장은 절대적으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이런 이슈들로 급등이 나오게 된다면 어느 정도 수익권에서 챙길 거 챙기셔야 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준다면 또 한번 진입을 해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미리미리 선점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사실 이런 부분 당연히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셔야 되는 건데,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도 있으실 거예요. 본업도 있으신 분들이 실시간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 동향, 그리고 외신 속보들, 그리고 당일 당일 이 주도 테마들 옮겨가는 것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될 텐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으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 넋놓고 계시면 절대 안 돼요. 이런 이슈가 떴으니 앞으로 더 올라가겠지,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결국에는 뭘 해야 되죠? 매도를 하셔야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가지고만 계신다고 돈 벌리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이 어려울 것 같다. 물론 좋은 주식인 것 같고 앞으로 이슈도 더 나올 것 같은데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 그리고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빗선 관련해서 새로운 이슈가 시작이 되었고 테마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에 맞게 매매 전략을 최신으로 업데이트 시켜놨습니다. 제가 이 부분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 투자하신 거잖아요. 이거 지키셔야죠. 그냥 세워라 내워라 기다리기만 하신다고 돈을 벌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조금의 이 노력이라도 하셔야 앞으로 돈은 따라오는 거예요. 실시간 대응법 받아보고 싶다, 이 매매 전략 자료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비덴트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앞으로의 매매 전략 자료 그리고 실시간 대응법들까지 모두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빗선 관련 이슈가 이제 다시 한번 시작된 테마인 만큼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이 말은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대응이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비덴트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 뭐 많은 분들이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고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의 이 수익 꼭 극대화시켜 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